이번 주 수요일과 목요일 챔피언스리그 4강 1차전이 진행되는데요. 2주 전에 진행했던 투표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레알 마드리드와 AC 밀란의 결승 진출을 예상하고는 했는데 현재 해외 배당률을 살펴보면 두 경기 모두 원정팀이 정배인 상황입니다. 일단 오늘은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 경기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두 팀의 상대 전적은 8경기 3승 2무 3패로 박빙인 상태이지만 최근 4경기에서는 맨시티가 3승 1패로 우세한 모습입니다. 게다가 레알 마드리드는 수비의 핵심인 밀리탕이 경고 누적으로 결장하게 되며 어제 치러진 코파델레이 결승전에서 주전 선수들을 전부 기용하면서 체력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4월 말 왼쪽 허벅지 부상을 당했던 모드리치가 직전 경기 후반에 복귀를 하긴 했지만 컨디션이 괜찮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럼에도 벤제마를 중심으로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의 폼이 괜찮다는 점과 이번 시즌 챔스 홈 경기에서 전승을 거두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반면 맨시티는 현재 엄청난 골감각을 보여주는 홀란드부터 덕배, 귄도안, 마레즈 등 주전 선수들의 컨디션도 정말 좋은 상태입니다. 또한 직전 경기에서 스톤스나 디아스 등 주요 선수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면서 이번 레알 마드리드 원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도 걱정거리는 있는데요. 최근 챔스 원정 4경기에서 2득점밖에 올리지 못했고 직전 경기에서 아케가 조기 교체되었기에 혹시 부상이라면 수비 밸런스에서 조금은 아쉬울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챔스 4강 1차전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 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